흑을 살리는 문제입니다. 흑이 자리 막는 수는 백이 날짜로 들어가게 됩니다. 여기서 흑이 건너붙이더라도 백은 들어가게 되고요. 자, 흑이 자리 막을 때 백은 있게 됩니다. 흑이 다시 한번 막아보지만은 백은 이 자리에 내려서게 되고요. 흑이 이 자리에 내려서 보지만은 백도 내려서게 되면은 흑이 잡히기 때문에 처음에 흑이 자리 막는 수는 실패가 되겠고요. 흑이 이 자리를 지키는 수가 급소처럼 보이는데요. 이때 백은 내려서게 됩니다. 흑이 자리를 막아보지만은 백은 내려서게 되고요. 흑이 자리를 더 보지만은 백이 넘어가게 되면 역시 흑이 잡히기 때문에 흑이 이 자리에 둔 수도 실패가 되겠습니다. 흑을 살리는 첫 수는 이 자리를 지키는 수가 되겠습니다. 이 수가 수비와 공격을 겸한 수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. 네, 만약 백이 자리에 들어오게 되면 흑은 이 자리에 두게 됩니다. 여기서 백이 건너갔을 때가 문제인데요. 이때 흑이 백 한 점을 따내는 수는 백이 늘게 되면은 네, 흑이 잡히지만 네, 여기서는 흑이 오 번 자리에 백 한 점을 따내는 것이 아니라 이 자리에 붙이는 게 좋은 수가 되겠습니다. 여기서 백이 연결해 간다면 흑은 먹어치게 됩니다. 백이 한 점을 따냈을 때 흑이 단수치게 되면은 백 넉 점이 촉촉수로 잡히면서 흑이 멋지게 살아가게 되겠습니다.